썸이 땀이 SSomDDam.
썸땀이 SSomDDam! 오늘 할 게임은 아보카도 타워! 예!
예!
엄청 유명한 아보카도 타워야!
아, 이거 소다들이 요청해서 한번 해보는 거야.
좋아, 아보카도 스테이지 타워 누가 좀 먼저 올라가는지. 오늘도 대결이야.
좋아.
좋아.
가자!
아니, 아보카도 좋아해?
아보카도 좋아해.
나도 아보카도 좋아하는데. 아! 아, 벌써 떨어졌어.
<laughs>
아보카도 타워니까 아보카도 그거 먹고 싶다.
뭐?
연어 비빔밥.
아, 그거 알아.
이거 근데 아보카도보다 약간 녹차 초코 같지 않아?
어, 어, 그런 거 같기도 하고, 나는 약간 키위 같기도 해.
키위?
어, 아니,
언니 키위 좋아해? 난 키위 같지 않고 이거 배스킨라빈스에 있는 초코나무 숲 같아.
아, 아, 그거.
그거 맛있잖아.
나, 난 그런 종류 안 좋아해, 미안한데.
언니는 그냥 녹차를 싫어하는 녹차 혐오자잖아.
맞아.
녹차 진짜 맛있는데 언니는 아직 어른이 아니라서 그래.
녹차 별로야. 녹차 그거 풀떼기 맛나.
아니거든요. 진짜 맛있거든요. 어떤 맛이냐면요.
네.
<laughs> 동거하고 알려줄게.
<laughs> 영원히 못 들었다고 한다.
<laughs> 너무 두꺼워요. 아,
아직도 거기세요?
네. 아, 시프트락을 걸어.
아, 저분 심각해.
아, 언니가 못하는 건데 이거는 왜 갑자기 내가 못하는 거야?
같이 못하는 건가 봐. 우와, 여기 아보카도 씨도 있다. 아보카도 씨 나 잘 빼는데.
아보카도 씨 잘 빼세요?
네.
언제 빼봤어요?
아보카도 요리해봤어요, 저.
저도 해봤어요.
그러세요? 뭐 만들었어?
네. 저 샐러드요. 우후! 아이고.
별로네.
왜요? 저 아보카도 샐러드 만들었는데요?
뭐, 어떻게 만드셨는데요?
저요, 그 두부로요.
네.
소스를 만들어가지고요.
네.
잠깐만요. <laughs> 이따가 말해줄게요. 저 지금 급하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했냐면요.
네. 다 오셨네요?
네, 아보카도를 작게 잘라가지고요. 샐러드에 넣고요.
네.
소스는요. <laughs> 와, 이게 떨어지네. 두부 소스였어요.
아,
아, 뭐야, 여기.
뭐라고? 불꽃 소스가 <laughs> 뭐야?
두부 소스예요.
<laughs>
두부를요, 짜가지고요.
소스를 만든 거고요.
아, 죄송한데 좀 이따 들어도 돼요?
아, 와. 죄송한데 좀 이따 말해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저 급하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아,
나 두부 소스는 처음 들어봐.
맛있어요, 나름. 아, 이거 안 되네요.
<laughs> 왜 짜증내세요?
<laughs> 아, 이거 안 되네요. 잘못 만든 거 아니에요?
저거 페이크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두꺼운데.
오.
아,
아, 와우, 잘 가라.
아, 너 했어?
네, 점프 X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요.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님은요? 아, 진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 이거 보니까. 이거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저 진짜 비빔밥도 먹고 싶어요.
갑자기 비빔밥?
네. 아니, 아보카도 비빔밥.
아보카도 비빔밥 말하는 건가?
네. 그리고 포케도 먹고 싶어요.
그거 진짜 맛있는데.
포케 안 먹어봤어요.
아, 그거?
포케 드셔보셨어요?
나 안 먹어본 것 같은데?
나도 포케 안 먹어봤는데 요즘 포케 안 먹어본 사람 없어.
아,
아, 뭐야?
<laughs> 나 이거는 괜찮은데 옆돌기에서 또 막혔다.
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있으니까요. <laughs> 저 벽타기 있거든요. <laughs> 아, 이거 제일 싫은 거.
아,
아, 벽타기. 나이스. 성공.
와, 겨우 했다. 나 진짜 숨 넘어가, 이거 할 때.
그니까.
와, 이거 진짜 끈질기게 만들었네.
<laughs> 아, 나 진짜.
와호, 어디로 가요?
극혐.
와호.
아, 이 가늘게 걷기, 이거 가늘게 걷기 나 왜 이렇게 못하냐? 성격이 급해서 그런가?
너 잘하는 거 뭔데?
아?
하.
맛있게 먹기. <laughs> 이거 어떻게 가요? 아, 2명. 아, 왜 여기 계세요? 아직도요? 뭐야, 이거?
<laughs>
투명벽?
이거 어려워.
아, 뭐야. 길이 이상한데? 뭐야, 이거?
아.
오호, 잘 가라. 나는 먼저 간다. 루저야. 이몸 먼저 갑니다. 뭐야, 이거?
아.
어떻게 가, 이거?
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역대급이야.
역대급이야?
역대급 어려워.
길이 없는데? 뭐야? 아니구나. <laughs> 뭐야? 아, 억울 터져. <laughs>
<laughs> 나도 억울 터져.
폭창도 터져. 이거 어떻게 가요?
와, 저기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 진짜 꼴받아.
<laughs>
<laughs>
이거 맞아? <laughs>
아닌 것 같은데?
이게 뭐야? 아, 매달릴 것 같은데 안 돼요. 오류 아니에요?
되는데요?
아, 뭐야, 안 되는데?
와호! 저 사람을 믿고 안 해보다니 난 바보 같아. 하.
바보 같아요? 안 되는데 진짜요.
네.
제 거 오류인가 봐요. 저 버그에 걸렸어요.
아니에요, 돼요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이거 조금 뛰어서 해봐.
갑니다. 옆으로 간다.
나 캐릭터 왜 이래?
빰빰.
<laughs> 너무 많이 죽었나?
<laughs> 왜 언니 캐릭터 어떻게 됐는데?
아, 나 오류 걸렸었어.
아, 여기서 누구 하나 먼저 통과하면 너무 서러울 것 같아.
그게 내가 되길.
어? 저
아.
한 칸 남은, 와, 이거 너무 두꺼운데요? 와, 먼저 갑니다.
<laughs>
옆돌기는 제가 잘해요.
울어.
저장된 거 맞지?
아.
아, 와, 아니구나. 저장 안 된 줄 알고 방금 정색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손에 땀나서 못하겠어요.
부럽다.
뭐가 부러워요?
다한증이. 그래도 치료가 됐을 거 아니야, 넘어가서.
아니야, 이제 생겼어.
아.
뭐야 이거? 와, 이제 옆돌기가 <laughs> 이제 기둥이 이제 동그랗게 바뀌었어. 최악이야. 이거 어떻게 해요?
와.
동그란 기둥은요? 좀 선 넘네요. 이거 동그란 거 쉽다.
아!
대단하세요. 여기 누구 울어요?
아!
여기 누구 울어요?
아! 저장됐지? <laughs>
<laughs> 저장 안 되면 냅다 울어버리기.
저장 안 된 줄.
아하. 와, 진짜 너무해. 이제 망했어.
왜?
이제 수준이 있잖아. 진짜 울지 말고 들어.
어. 어.
이제 옆돌기랑 미끄럼이랑 같이 나와.
어.
<laughs> 웃겨.
아!
이거 어떻게 해요? 우리 서로를 응원해주면서 해야 돼. 이거 진짜 보통 실력으로 못 깨. <laughs> <laughs> 난리, 난리. 아유, 난리다, 난리.
우후!
깰 거야?
와, 그래도 좀 얇아서 다행이다.
아,
복불복으로 이거 해놓기. 오른쪽인 것 같아, 왼쪽인 것 같아. 진짜 한 번만 제발 알려줘.
나 오른쪽.
아, 와후!
오른쪽이었지?
나 왼쪽으로 진짜 하고 싶었는데 너 믿었어.
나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하다가 아, 느낌이 왔어.
고마워. 너는 이런 거 잘 안 걸리더라고. 나는 무조건 걸리는데.
맞아. 근데 <laughs> 죄송한데 저 아직도 못 뛰었어요.
에?
<laughs> 저 아직도 뒤에요? 제가 복불복 알려드렸으니까요. 저도 나중에 도움 주세요.
네.
아, 기본 뛰기 못해서 못 넘어가는 거 너무 열받아요. <laughs>
<laughs> 어려운 건 다 잘만 하면서 왜 그래?
저는요, 간격을 재는 걸 잘 못해요.
아, 그거 지금 진짜 많이 나오는데?
아세요? 아, 미치겠네.
거기서 포기하면 안 돼. 와우! 아보카도의 형태가 나왔다.
어디에?
이거 배인가? 배 같아. 아보카도가 아니고 아보카도는 동그랗게 생겼는데.
난 아직 보지도 못했는데 너무 궁금하다.
얼른 와.
알겠어. 뭐야?
나의 팁이야.
뭐야? 나 노란색 됐어. <laughs> 나 봐봐, 언니.
에? <laughs>
저 왜요?
초보다 이거지.
와, 이렇게 놀리네, 사람을. 갑자기 내가 뉴비가 됐어. 지금요, 저는요.
네.
아!
<laughs>
저 진짜 킹 받는 거 뭔지 아세요?
뭔데요?
습관적 R 버튼을 눌러서요. 통과했는데 R 눌렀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열받네.
아, 진짜 싫다.
스스로를 왜 이렇게 과소평가하는 거야?
<laughs>
바보야. 아, 진짜 킹받네. 자꾸 인간의 상식을 초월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자꾸만 이상한 데서 죽어.
어. 그지? 막 거울 모드 막 이런 것도 있어.
<laughs> 거울 모드가 뭔데요?
<laughs> 옆에 거 보고 뛰어야 돼.
킹받아.
<laughs>
이게 뭐야?
별게 다 있어. 이거 진짜 잘 만들었어.
와, 이걸 이렇게 만드네. <laughs> 와, 이걸 이렇게 만드네. 진짜 이거 만든 사람 진짜 뭐 하는 사람일까?
너무 창의적이야.
심리학자 아니야? 사람의 심리를 갖고 노는데요? 심리의 마법사인데요? 이건 뭐지? 길이 없어요, 또.
거길로 쭉 가면 오른쪽에 보여.
오! <laughs>
<laughs>
심리킹! <laughs> 아, 대단해. 대가리 대주실래요?
어? 잠깐, 나 됐어.
어!
엄청 깊숙하게 뛰어야 돼. 아, 제발. 우후!
<laughs> 이제 내 차례.
<laughs>
이제 내 차례야. 안 매달려져요.
됐다!
아니, 이게 떨어져요.
제가 해드릴게요.
네. 가자! 제발. <laughs> 한 뼘 걷기, 한 뼘 걷기, 한 뼘 걷기. 가자! 제발 저장. 발가락, 발가락 내밀어. <laughs> 예! 언니가 해줘서.
성공!
감사합니다. 저 울어버릴 뻔했잖아요. <laughs>
이건 뭐야, 이 구름은? 이 꽈배기 뭐야?
오호. 진짜 나 구름, 이 뭐야, 응가 아니야?
<laughs>
누가 이거 초록색 먹고 응가 놓냐? 기분 나쁘게.
와, 진짜 잔인하게 이것도 기둥으로 만들었어.
뭐? 와, 이거 왜 이렇게 안 뛰어져? 이거 점프가 안 먹히는데 제 스페이스가요, 지금요. 내려친 지 좀 돼가지고 <laughs> 고장난 것 같아요.
<laughs> 와, 옆각이 또 있어.
아, 진짜 사람 고통 주는 거 좋아하나 보시네.
그러니까.
어허.
와, 여기서 또 <laughs> 복불복 어디 갔대?
몰라, 잠깐만.
<laughs> 알려줘.
나 정신 집중 좀 해야 돼서요.
오른쪽. 와, <laughs> 오른쪽.
<laughs> 긴장돼.
와, 이거 초코볼 돌아가. 미쳤어.
<laughs> 이러지 마. 아, 너무 싫어. 아, 저장 내놔. 저장.
저장 여기 있다.
아, 와, 진짜 사람 미치게 하네.
<laughs> 와, 이거 숫자.
아.
와.
왜?
띠리리리리리.
왜?
16 아니에요? <laughs>
16이요?
에, 아니요.
<laughs> 16.
아.
제작자의 닉네임은?
제작자의 닉네임이요?
뭘까? 난 이거 같아. 야! <laughs> 동감!
<laughs>
제작자님, 제가 맞췄습니다. 아.
저 먼저 갑니다.
한 칸 뛰기, 한 칸 걷기.
<laughs> 따다다다다다다다다.
아, 언니 밀었지, 나.
나 안 밀었는데.
나, 큰일 나.
와.
아, 나 어떻게 한 건데 날 밀어.
왼쪽.
<laughs>
아!
기적처럼 매달린 거였다고요.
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.
님 때문에요.
왜 남한테 뒤집어 씌워요? 와, 100장!
<laughs> <laughs> 잠깐만, 난 이따가 말해줄게.
얼른 와.
나 지금 한 뼘 걷기 중이라서 심각하거든.
<laughs> 어딨어?
아, 제발.
<laughs> 아,
<laughs> 저장 어디 있어?
저 다음에 있어.
아, 진짜야?
제발. <laughs>
<laughs> 와, 너무 긴장돼요. 와, 이거 저장 깜빡 안 하게 아주 속이기 잘하네.
와호! <laughs> 그니까. 내가,
와, 손에 진짜 땀나요.
와, 저분은 그냥 와.
빰빠라밤. 뭐가?
저것도 그거였잖아, 복불복.
그냥 왔어요.
난 여기 오른쪽으로 갈게.
그래.
우리
쭉! 아, 뭐야?
<laughs>
언니 알고 있었지?
빰빠밤.
뭐야? 빰빰빰빰 빠라밤. 제가 하늘을 날고 있어요.
응?
뭐예요? 딴따라단.
이거 한번 찍어.
100층! 예이! 도착! 와, 100층만 해도 거의 1시간 정도 하려고 그래.
예!
<laughs>
<laughs> 아보카도 맵은 또 도전해봐야겠어.
그러니까 이번 거는 언니가 조금 더 잘한 것 같아. 거의 비슷하게 도착하긴 했지만 말이야.
내가 도와줬잖아.
맞아. 그럼 우리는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. 안녕!
안녕.